충전기를 꽂았는데 계속 충전기를 연결하라고 뜨네요. 이거 커넥터가 아무리 뺐다 꽂아도 인식을 못합니다. 충전기 고작 하나 있는데 이런 데가 진짜 많습니다. 반응이 없어요. 안녕하세요, 방도날드입니다. 경치 아주 죽이는 대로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화천이고요. 굉장히 공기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좋다라는 게 숨 한 번 한 번 쉴 때마다 확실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비가 온다고 해서 우중 캠핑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는데 햇빛이 나고 있어요. 비가 아마 오후에 좀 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서울 쪽은 지금 비가 오고 있거든요. 구름이 점점 이쪽으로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기 전에 세팅을 하고,
비가 안 와요, 비가.
비를 맞으면서 우중 캠핑을 하고, 비는 오지도 않고 내일은 또 비가 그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철수할 때는 또 비가 그치는 최상의 콤보를 한번
비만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기대해 보면서 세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모든 게 완벽한 것 같은데요. 날벌레와 송충이에 정말 이골이 나고 있습니다. 온 지 지금 별로 그렇게 오래 되지도 않았는데, 지금 이렇게 모기향을 일단 세 군데다가 다 이렇게 펼쳐놨는데 모기보단 날벌레 밤 되면 더 많아지겠죠. 그리고 송충이가 너무 많습니다. 송충이가 계속 떨어져요. 어디선가. 이 위에 떨어지면 상관이 없는데 이런데 막 차에 또 들어가지 않을까 좀 걱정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답답하지 않게 여기를 다 열어놨습니다. 그 위에 보면은 차박 확장 텐트를 위에 그냥 걸쳐만 놨어요. 이따 잘 때 요거 이렇게 내려서 끈만 체결시키면 그렇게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송충이만 없으면 될 것 같아요. 송충이만. 그리고 비가 이제 날씨가 많이 흐려졌거든요. 지금 딱 이제 비가 떨어져야 안성맞춤인데 비가 안 오고 있어요. 먹구름이 좀 더 짙게 와서 비를 뿌려주길 바랍니다. 왜냐하면은 막걸리 사왔거든요. 오늘은 우중 메뉴를 선택해 왔는데 우중이 안 되고 있네요, 지금.
아, 이거 빗소리 들으면서 이걸 지금 먹어야 되는데 아쉽네요 진짜. 날씨가 흐리기만 하고 비가 오진 않습니다 지금. 구색은 딱 잘 갖췄는데 말이죠. 제가 먹는 두부김치 방법입니다. 저만의 어떤 삼합이죠. 이 들기름에 볶은 김치와 들기름에 구운 두부, 그리고 삶은 게 아니라 구운 삼겹살, 이거를 세 개를 겹쳐서 삼합으로 먹는 겁니다. 먹으면서도 이 송충이가 또 바닥에 떨어졌나 한번 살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두부랑 김치는 조금 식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삼겹살이 계속 뜨겁게 구워지기 때문에. 잘 익은 삼겹살 하나. 요거죠, 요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여긴 말이죠, 캠핑장이 아닙니다. 저도 처음 찾아서 왔지만 여기는 노지인데 보시는 것처럼 개수대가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설거지를 할 수 있어요. 와, 물이 콸콸 나옵니다. 그리고 저쪽엔 맙소사 화장실도 있습니다. 캠핑카들이 엄청 많습니다.
저 숲속에 처박혀 있는 코나 전기차의 자태를 보십시오. 정말 친환경스럽게 생겼네요. 막걸리 한 반병 정도 먹었는데 얼굴 빨갛습니까? 편집자님, 이거 얼굴 빨가면은 카트 시켜주십시오. 얼굴 빨간 건 좀 나가기 싫습니다. 시뻘건네. 아, 이 피톤 비가 안 오네. 여기가 강원도 북쪽이라서 그런지 아직도 일교차가 심한 건지 춥습니다. 아까 오전에 여기 넘어올 때 춘천 홈플러스 들렸잖아요. 충전도 하면서 간단히 장을 볼 게 있어서 했는데 거기서 충동 구매로 이 대구 소대창을 사왔습니다. 아, 굉장히 비쌉니다. 12,900원. 이 한 팩에 12,900원이에요. 400g. 이거를 라면에다가 대창을 넣고 라면을 한번 끓여보려고 하는데 처음 먹어봅니다. 근데 대창이 양이 좀 많아서 이거 여기다 좀 구워서 먹다가 라면을 먹어야 될 것 같네요. 이거 날이 추워가지고요. 오늘도 히터를 틀고 자야겠습니다. 요즘에는 에어컨 틀 일도 없고 히터도 틀 일이 없어서 원래 차박하러 나올 때 배터리 체크 항상 하거든요. 내일 차박한다 이러면은 전날 배터리를 좀 충족하게 시켜 놓습니다. 일단 또 왔다 갔다 하는 거리도 있고 또 히터를 틀거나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는 정말 내일 차박 가야지 하고 배터리 체크를 안 해요. 충전할 필요도 없고 20% 이하만 아니면 그냥 대충 좀 하면 되겠지 이런 생각. 굉장히 부담 없이 잘 다니고 있습니다. 와, 이거를 통으로 굽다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와, 잘 나오네. 이 양이 12,900원으로 두 명이서 먹을 수 있겠네요. 이거 이 정도면은 그렇게 비싼 건 아니구나.
이 대창은 언제 먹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먹을 때마다 이게 뭐 언제 다 익은 건지 알 수가 없어서 눈으로 확인하는 법을 몰라가지고. 청춘. 야, 하나 또 업어왔습니다. 무슨 양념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간이 돼 있는데 굳이 이걸 찍어 먹을 필요가. 개인적으로 저는 그냥 먹는 게 맛있네요. 예, 양념이 되어 있어요. 완전 기름기에, 대창 좋아하시는 분들 있겠죠? 어이구, 피 다 막힐 것 같아요, 느낌이. 저는 좀 힘드네요, 대창. 그냥 맛있는 기름 먹는 느낌이네요. 대창라면, 대창 진라면. 그래도 라면 국물이 느끼함을 잡아주겠죠. 아, 살겠다. 아, 진짜 실패. 최악입니다, 진짜. 국물 맛을 다 배렸어요, 얘가. 아이, 괜히 넣었네, 진짜.
이 벌레 오는 거 주변에 불빛이 더 밝아서 벌레가 많이 안 올 거라 생각했는데 꽤 많이 죽어 있습니다. 불을 이렇게 밝혀놔도 이쪽으로 몰리는 경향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죽은 벌레를 보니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들어가서 자겠습니다. 오늘 우중 캠핑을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작정을 하고 나왔는데 비가 오질 않아서 다음 기회에 또 미뤄봐야겠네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Good night. 아침부터 송충이와의 전쟁. 오늘 가자마자 필히 겉에 세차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차 어디 어딘가에 분명히 송충이가 숨어 있습니다. 얘네들 막 기어가가지고 막 송풍구 안에서 나오는 거 아닙니까? 아침엔 확실히 더워요. 지금 아침에 안으로 한낮인데 바람은 시원하거든요. 지금도 바람은 굉장히 시원하게 불고 있습니다. 저 개수대 쪽에서 시원하게 세수 한번 하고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 정리는 어느 정도 지금 깨끗하게 싹 지금 뭐 정리를 다 한 상태고요. 요거 뭐 텐트랑 타프만 쳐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송충이. 이거 타이어 틈새에도 있어요. <laughs> 대단한 애들이다 진짜. 이거 어떻게 이렇게 왔지? 어제 먹다 남은 삼겹살이에요. 철수하다 배가 고파서 요거 마저 먹고 남은 김치랑. 아, 대창보다 훨씬 나아요. 여러분들 이거 쓰실 분들에겐 굉장히 좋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자그마한 바구니가 하나 필요했는데 얘가 이렇게 빡! 펼치면은 이렇게 큰 바구니가 돼요. 접으면은 납작하게 이렇게 납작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요. 이거 도마로도 쓸 수 있고, 펼치면 빡! 이렇게 깊게. 그리고 여기에 물을 받았다가 뭐 설거지 할 때 쓰시다가 요 고무를 이렇게 딱 누르면 물이 쫙 다 빠져나갑니다, 밑으로. 저도 오늘 이거 처음 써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여기 장소가 너무 좋아서 반했는데 다시는 오고 싶지 않을 정도로 송충이와의 전쟁입니다. 여기가 제가 거짓말 조금 더 안 보태고요, 5분에 한 마리씩 떨어집니다. 떨어지는 건 못 보고 5분에 한 마리씩 발견이 돼요. 오씨, 아 진짜 벌레 이골이 나고. 그래도 공기 좋은 곳에서 힐링하고 갑니다. 사실 뭐 송충이 때문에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음식도 그래도 대창도 실패하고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영상은 좀 예쁘게 잘 나오길 바랍니다. 편집을 해봐야 알겠네요.
와, 그림 죽이네.
제가 영상 속에서 쓰던 장비들 영상 설명란에 들어가 보시면은 자세히 적혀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방도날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